제가 하는 음악의 근간을 따라가 본다면은 뿌리를 찾아가다 보면은 모두 공통적으로 신중현 선배님의 음악이었던 거예요. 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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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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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아주 반복되는 어떤 기타의 프레이즈를 연주를 하면서 그 위에 계속 가사를 하고 싶은 이야기를 탁, 탁 얹어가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계속 반복적인 걸 듣다 보면요, 사람이 뭔가 이렇게 쓱 들어갑니다. 내용을 본다면은 저는 또 다른 의미가 있다고 봐요. 우리가 햇님이라고 하는 걸 바라봤을 때 따뜻하고 그냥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그 안에 담긴
우리는 철통같이 총력 안보태세로서 끄떡도 없이 국가와 민족의 생존권을 지켜왔다. 큰 차질 없이 계획대로 추진해왔고 또 추진되고 있습니다. 근세 우리나라 역사.